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 투 메인 스테이지 천렙 찍고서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기분으로 출발하려 하는 닥터허입니다. 플락은 내친 김에 기분 좀 내봤습니다. 내친 김에 플락은 기분도 좀 내보고 사실은 뭐 나름 보스 공략할 때 이거가 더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명 베터 투게더 플락으로다가 준비를 해봤어요. 사실 뭐 근데 플락보다도 이번에는 준비했다고 할 만한 게 좀 하나 있긴 하죠. 근데 그 전에 가만히 좀, 원래 이거는 저번에 햄스테르담 삼 편 그 특별한 보스전 찍었죠. 그러고 나서 얼마 안 지나고 나서 그러고 나서 바로 시작한다든가 아무튼 그랬어야 됐는데 요즘 또 한창 아주 극심하게 스트레스 쌓이는 일도 좀 많다 보고 하니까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도 그렇고 좀 차일피일 미뤘습니다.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지금에서야 찍게 됐어요. 심지어 방송 실황도 아니게 된 상태로다가, 물론 뭐 방송 외적으로다가 녹화하기는 하지만 저 아르시가 사라지지 않기만을 바라는 수밖에요. 뭐 아직 사라지기 시작한다기에는 아직은 좀 쌩쌩한 것 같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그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긴 있었냐고요? 어, 있긴 있었지. 있긴 있었으니까 내가, 내가 어제도 말도 없이 방송도 안 켜고 막 그랬던 거 아니야. 사실은 어제도 보이스 정년님 방송 켜가지고 막 이런저런 노가리 털 때도 그래도 솔직히 저는 공황장애를 떠나가지고 스트레스 졸라 극심하게 받아있는 상태였거든요. 왜인지는 음, 일단은 요즘 저희 집에 부쩍 늘어난 날파리 때문이라고만 해두겠습니다. 일단 날파리 때문이라고만 해둘게요. 왜냐면 사실 진짜 이유를 갖다가 좀 파고들자면은 엿같은 정치 얘기를 좀 해야 돼가지고. 근데 아시다시피 저희, 저의 채널은 게임 방송하는 채널인지 정치질하는 채널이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채널 본질, 채널 본연의 본질? 이런 거에 좀 많이 삥 나갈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그냥 여기까지만 말하기로 했습니다. 맞아, 사실은 그쪽 방면으로 해가지고 저는 진짜 스트레스 받는 이유고 해가지고 저는 할 말 많지 왜 없겠어. 근데 그냥 잊지만 하겠습니다. 네, 더 나아갔다가는 기분 엿 같아질 것 같아서 그냥 잊지만 하겠습니다. 기분 엿 같아질 것도 그렇지만은 원래 이거 깨면서 하던 얘기도 따로 준비해 놓은 게 있는데 그거 까먹을 기세이기도 할 것 같고 말이죠. 예.
그래서 진짜 하려던 얘기는 뭐였냐고요? 저번 거에 좀 이어서입니다. 예, 저번 거에 조금 이어서라고 보시면 돼요. 저번에 아마 내가 그랬던가, 그 성우학원 투어 이 차로다가 갔다 와가지고서는 막 아무튼 전성기 얘기가 좀 다시 나왔던 것 같아서 말인데, 그거에 대한 좀 더 진지한 고찰을 갖다가 이번 파트에서는 좀 더, 좀 다뤄볼까 해요. 그래. 그러고 보니 저, 어, 그러고 보니 저번에 어떤 시청자분께서인가 그런 얘기를 좀 갖다가 하셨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어, 제 기억입니다만은, 그러면 닥터허님 인생의 진짜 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어떤 때인가요? 음, 그래. 그러면 내 인생은 뭐가 어떻게 돼야지 진짜 전성기라고 할 수 있을까? 사실 진짜 전성기라고 하면은, 음, 근데 진짜 전성기 얘기를 하려면 좀 더, 좀 먼 미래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기도 해가지고, 어, 멀고 조금 불확실할 수 있는 미래 얘기를 좀 갖다가 해야 돼가지고, 그거는 조금 뒤로 미뤄두겠고요. 그럼 과거의 전성기, 그래, 과거의 전성기부터 한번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두말할 건 없지. 과거에 있어서 내 진짜 전성기는 이천십구 년 하반기. 그러니까 거의 뭐 정확히 오 년 전이네. 어. 더더 정확히 오 년 전으로 들어가자면은 내가 한창 행복하게 성우학원 다니고 있었을 때지. 어디 지역 성우학원인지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지금 입장에서는 별로 말하고 싶지 않으니까요. 그래, 한때는 전성기의 상징이었지만 지금은 뭐 그냥 씻기 힘든 악몽의 상징이기도 하니까. 그리고 감정도 좀 복잡 미묘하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가지고요. 네, 얼렁뚱땅 넘긴 감이 없잖아 있지만, 예, 좀 더 구체적인 얘기는 다음 스테이지부터 이어하려고요. 예. 얘기가 길어져서. 아, 광고 안 나와? 웬일로? 이러면 계속 얘기할 걸 그랬네. 아니, 이전에 어쩌다가 보니까 거의 뭐 한 스테이지마다 광고 나오거나 하는 경우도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빨리 끊거나 하려 그랬는데 괜히 했네. 아무튼 이번에는 다음에 광고 분명 나올 테니까 그 전까지 계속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어, 이게 좀 더 많구나. 이게 좀 더 많으니까 데려가고, 하드랩이니까요. 그래, 방까지 여섯 개짜리네. 존나 많네. 개어려운데 이런 거. 그나마 이거는 주술이라도 들고 갈 수 있게 망정이지 일반 스테이지라 가지고 부트캠프, 아, 아니지. 부트캠프 아니라 그 뭐야, 아, 보스전. 보스전이었으면은 거의 뭐 그냥 답대가리 없는 난이도였지, 그죠? 뭐 사오육일일 도전으로 다져진 몸들이라면 모를까, 나는 사오육일일 도전을 깰 생각이 아직은 전혀 없으니까는. 음, 그래. 방 하나째에서 이제 쓸데없는 얘기 다 했으니까는 이제 진짜 엑기스로. 아까 전에 그랬지? 내 전성기는 그러면 뭐 어떻게 돼야지 진-, 아, 내 전성기는 뭐냐? 뭐가 어떻게 돼야지 진짜 전성기를 할 수 있는 거냐? 음. 그래서 과거의 전성기를 돌아보자 했더니 그때 성우학원 다녔을 때였지. 성우학원 다니면서 그때까지는 저번, 좀 전에는 얘기를 안 했습니다마는 그거였지. 성우학원 다니면서 그 유명하신 서혜정 선생님한테 천재형이라고 칭찬 들었던 그 장면, 아주 전성기의 절정의 카타르시스였지. 그때가 돌아보면은. 지금까지는 그래요. 음, 적어도 지금까지는. 뭐 체감상 그때 이, 그래도 체감상 뭔가 그때를 능가할 전성기가 두 번째 전성기, 어찌 보면 중흥기라고도 하죠. 중흥기가 곧 도래할 것 같은 느낌도 들기는 합니다만, <clears throat> 다만 그 좀 약간 좀 슬립업 같은 거를 갖다가 좀 외적인 얘기로다가 좀 세자면은 말이죠. 근데 뭐 외적인 얘기로 샌다고 해도 좀 그러니까 성우학원 어쩌고 관련한 얘기라 가지고 지금 시점에서, 그리고 사실은 방송 지금까지 못 켠 이유 중에 하나가 좀 그거기도 했거든요. 방송이나 뭐 아니면 이런 영상 녹화네 뭐 이런 거 못 켠 이유가 좀 또 있기도 했었어요. 지금까지 성우학원 답사 투어 몇 번 다녀봤잖아요. 사실은 뭐 답, 말이 답사 투어지 좀 소재지 찾아가가지고 진짜로 거기에 있는지 어쩐지를 갖다가 확인해 보려는 그런 거시기였을 뿐이고요. 음. 까놓고 말하자면 그렇긴 해. 근데 그것도 나름 이유가 있는 게, 그러다가 그 중에 한 군데라도 혹시나 나중에 가게 된다면은, 음, 그때 다니게 된다면은 그때는 내 진, 내 두 번째 전성기, 어쩌면은 지금은 방송까지도 하고 있으니까 진짜 전성기라고 할 수도 있을 그때인데, 그때 가서 아무튼 첫 등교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첫 등교할 때부터 지각하면은 그거는 싫거든. 그래가지고 그렇기도 하고요. 안 그래도 내가 약간 좀 길치기가 좀 있어가지고, 어, 길치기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가지고요. 음. 그래, 뭐 그거는 그렇다 치고요. 아, 그래, 전성기. 내 한때 진짜 빛났던 그 전성기.
근데 왜 이렇게 뭔가 할 말이 다 끝난 것 같은 기분이 좀 드니까는 그냥 좀 딴 얘기로 해볼게요. 그때 내가 원드라이브 동기화된 사진첩을 보고서는 그때 얼마나 아주 아, 하느님 부처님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갖다가 속으로 얼마나 해댔던지. 그때 안 그래도 너무 영광스러운 장면이었어가지고 어, 제 인생에 그나마 전성기 중에 제일 빛났던, 어, 돌아보면은 제일 빛났던, 제일 빛났던 그런 가장 찬란한 그때였거든. 어, 가장 찬란하게 빛났던 그때거든. 적어도 그게 입증되는 때였다고 할 수는 있어요. 그때 분명 거기 대표님이 나더러, 어, 대표님한테서 좀 간접적으로 전해들은 건데, 대표님이 분명 나한테 어느 날인가 카톡으로다가 본, 어, 카톡 갠톡으로다가 그렇게 보내셨지. 닥터허야, 서혜정 선생님이 너더러 천재형이라 그러더라라고. 안 그래도 그 전에 아마 무슨 작품이었지? 담배만이 우리 세상이라 그랬던가? 물론 나로서도 생소한 작품이었고 나는 담배를 안 피지만 나도 거, 그 이야기 주인공처럼 어, 담배는 안 피지만, 그리고 걔처럼 좀 노안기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거기서 중간에 내가 있다가 생각을 좀 많이 한 티를 낸 것 같은 그런 모습을 좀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꺼지라고 씹새끼야, 형 얘기하는데 안 꺼지고 자빠졌어. 이씨. 자, 이거 써서 세 개 충당된다면은 할 얘기 아니지. 안정적으로 더 깰 수는 있을 거야. 어, 그래. 뭐 안 채워지긴 했지만 그래도 뭐 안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디스트럭토미터 거의 다 찼어요. 이러면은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사실상 세 마리 있다고 봐도 무방해요. 세 마리 있으면은 뭐 사실상 깨니까는 쉽게 말이죠. 설령 블루스가 들어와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스트라이크 났거든요. 잠깐만, 왜 갑자기 해설 엔딩으로 끝났지? 이거 참 희한하구만. 그죠? 좋습니다. 그럼 보스 직전까지 들어갔으니 아까 하던 얘기 계속 할게요. 아, 암튼 그때 그, 그때 칭찬 들은 거, 그때가 제일 제일 내가 빛났을 순간이었지, 돌아보면은. 음. 솔직히 지금 같았으면은 그거 어, 정말 솔직히 말하자면은 지금은 좀 두 번째 전성기 수복해가지고 뭐 거긴 현재 빈자리 없어가지고 직접 수강 신청 같은 거 못하겠지만은 만약에 장예나 성우님 수업하는 반을 갖다가 제가 신청을 해서 하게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분한테 재능 온전껏 발산하고서는 그때 서혜정 선생님한테 간, 아니 서혜정 선생님이라기보다는 거기 대표님으로부터 간접적으로 들었던 서혜정 선생님의 칭찬, 그거 이상급의 칭찬을 갖다가 내가 장예나 선생님 본인한테서 듣는다. 그러면 나는 진짜 어쩌면은 뒤져도 여, 아, 아니지, 뒤져 돌아가면 안 되지. 혹시나 장예나 쌤이 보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아니 쌤도 아니고 그냥 성우님이잖아 참. 아, 미안합니다. 너무 앞서갔네요. 암튼 그러면 그때가 아마 내 이 차 전성기, 뭐 중흥기라는 표현도 사실 좀 습했을, 어쨌든 어쩌면 좀 습할지도 몰라요. 왜냐면 훨씬 더 전성기일 테니까. 곧 있어가지고 성우학원 또 등록해서 다닌다거나 해가지고 두 번째 전성기, 뭐 아까도 말했지만 방송도 하고 있고 그러니까는 어쩌면 진짜 전성기라고 볼 수 있을지도 몰라요. 이천십구 년 그때보다 훨씬 더 훨씬 더 영광스러운 전성기. 아, 암튼 그런 게 막, 그런 일이 만약에 나온다면 그때야말로 제 이 차 전, 저의 제 이 차 전성기, 그때 진짜 절정의 카타르시스가 될 것 같습니다. 몇 번이고 왔으면 좋겠네요. 물론 현실은 시궁창이지만. 그리고 사실 내 전성기가 진짜 전성기가 되려면은, 음, 직접 같은 성우로서 재능 발휘도 하고, 그리고 사실 진짜 전성기이거나 하려면은, 아니, 인생의 의미라든가 그건 좀, 그건 좀 다음 기회에 얘기할게요. 거기까지 얘기하자면 인, 얘기하기, 인생 얘기까지도 잠깐 좀 들먹여야 돼서 복잡한데, 하필 보스 나와가지고 끊어갈 때까지 갔으니까는. 자, 보스 새끼 조지러 가봅시다. 새 마음 새 뜻으로 보스 새끼 조지러 갑시다. <laughs>
뭔가 새로운 것 같은 느낌이지만 어쨌든 알은 내 거야, 내 거!
너 중간에 뭔 소리 할지 까먹어가지고 delay 있었지?
아이 미친놈!
좋아. 곧 돈가스롤로 만들어줘야겠군. 음, 그래. 저기를 뭔가 마틸다로 깨먹고 싶은데 중간에 있는 새끼, 애새끼들이 좀 많이 걸리적거린단 말이죠. 이런 거 빠끄단 있으면 아주 효과적일 것 같은데 깨먹었네요. 어쩌면 틸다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쓰기로 했으니까 어쨌든 써먹어봅시다. 뭔가 저각이 저 형태가 또, 어, 앞이 낮고 뒤가 높은 요처가? 어, 공략처가?
공략할 곳이 앞에가 낮은 곳에 있고 뒤에가 높은 곳에 있으면 틸다를 너무 쓰고 싶거든. 어. 어, 저런 각이면은 틸다 절대 못 참아요. 이거도 근데 찍으면은 저 위쪽이 안 되고, 그렇다고 멜러디로다가 먹자니 어디다 뱉기도 애매하고. 버블스 써볼까? 해가지고 뽀록뽀록 터치고 남은 몸통으로다가 밀치면은 끝이죠. 잘했어 우리 꼬마 친구. 아니다, 비단 꼬마라고 할 수만도 없겠지. 위력만큼은 아주 마이티하니까요. 독수리처럼 마이티하죠. 실제로는 음 잠깐만, 근데 나 버블스 세 종류 모르는데. 하필 내가 학명도 어 이 버블스랑 스텔라 같은 경우는 학명도 못 봐서 말이죠. 으나나나나! 그래, 저 새끼 공략하기가 제일 귀찮단 말이야, 여기 지형에서는. 아이고, 그나마 멜러디 새끼 있었기에 망정이지. 그래, 맞아. 내가 사실은 멜러디를 좀 많이 인정 안 하고 등한시라기보단 좀 괄시하는 그런 경향이 좀 많이 있긴 하거든요. 이래봬도 좀 족보를 중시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화력보단 어, 실질적인 화력이라든 어, 아니 성능이지 참. 성능보다는 아무래도 좀 족보라든가 이런 거를 중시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때 추가세 한 마리 시스템일 때도 남들 다 버블스 쓰는데 나 혼자만 할 써대고 앉았고, 아무튼 그랬잖아. 지금도 뭐 할은 웬만해선 잘 안 빼고 쓰지만요. 돼지 새끼 안 나가냐? 뭐 할 쓰면 되긴. 잠깐만, 굴러 나가겠는데? 확대 좀 시켜볼게요. 아, 늦었나? 늦은 건가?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보스 새끼 들어갔긴 했는데 뭐 대충 이렇습니다만은 나중에 형태 잘 기억해두세요. 나중에 이거랑 좀 비슷한 놈 나옵니다.
들어와라 이 새대가리들. 후라이드 치킨으로 튀겨질 준비는 되었겠지?
그야 켄터키 후라이드 치킨이겠지.
그거나 그건 아니던가? 앞에 켄터키만 붙였잖아.
그래, 진짜 켄터키로 날려보내줄까 이 새끼야? 좋습니다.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저 새끼 켄터키로 날려버립시. 잠깐만, 근데 근데 그러고 보니까 나중에 나올 나중에 실제로 나올 챕터 중에 켄터키가 있었잖아. 이거는 할 되나 이거?
어, 이건 너무 좀 밀어붙인 것 같은데. 얘네들은 하필 팍 나서가 좀 아닌가? 좀 불안해지는 경향이 있는 애들인데. 어, 잠깐만, 이거는 깨겠는데? 깨겠어요? 어?
오라라라라. 깨지 살려!
이렇게 해서 아주 맛있는 켄터키 캘리포니아 롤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켄터키 앞에 빼야 되나? 켄터키는 참 치킨이, 그러면 캘리포니아 롤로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고 보니 아마 저번에 제리 녀석이 캘리포니아를 갖다가 캘리포크니아 어떨라나 싶었다지 아마? 뭐 아이디어 자체는 참 훌륭한 것 같습니다. 요즘 이 녀석이 이런 드립력도 키우고 있고 하니까 스승으로서 참으로 뿌듯하네요. 앞으로 우리 같이 잘해보자꾸나, 제자야. 좋습니다. 오랜만에 또 음, 이거 한 편 건졌네요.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늘어지기 전에. 이번 메인 스테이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낙방!